중소기업의 우수 상품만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는 백혼TV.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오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칭 꿀피부 아나운서 정유현입니다.
네, 정 아나운서는 평소 꿀피부답게 피부에 관심이 많으시죠?
그럼요. 여자들은 모두 관심이 많고요. 또 직업상 화면에 얼굴이 노출되다 보니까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죠.
네, 오늘 소개할 제품은 그야말로 피부에 주는 선물입니다. 우리가 경험해본, 아니 상상해본 최고의 피부 힐링 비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피부 힐링 비누요.
네.
정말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데요.
네, 피부 에스테틱 전문 기업 디마인에서 세계 최고를 목표로 개발한 명품 비누 킹덤 버블바가 오늘 주인공입니다.
<laughs> 네, 디마인은 제가 과거에 한번 방송을 했었던 피부 재생 고기능성 화장품 브랜드인데요. 제 바로 꿀피부의 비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디마인에서 이번엔 진정한 명품을 만들겠다고 작정하고 미용 비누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누를 가지고 어떻게 차별화를 했을까요?
네, 퍼펙트 Cleansing뿐만 아니라 피부 세정을 통해 영양을 공급한다는 새로운 개념입니다. 일단 제품에 사용된 원료를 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제가 한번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
네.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네.
뭔가 향이 완전히 다른데요? 일반 비누와 뭐가 다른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네, 우선 오일을 사용하지 않고요. 워터 베이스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세계 3대 광천수 중 하나인 미네랄 광천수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미네랄의 보고라고 할 수 있는 2년 숙성 함초 발효액이 들어가고 원적외선 방사율 88.6%의 화산재와 green mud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일단 원료만 들어봐도 정말 대단해 보이네요.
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에 천연 보습인자가 들어가 있어서 보습 효과를 극대화하고 초미세 증기로 추출한 유향 그리고 몰약이 들어갑니다.
유향과 몰약이라면 성경에 나오는 그 동방 박사가 아기 예수한테 선물했다는 그거 아닌가요?
네, 말로만 듣던 그 재료가 버블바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계면활성제가 검출되지 않은 천연 수제 비누라고 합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이렇게 만들려면 가격이 엄청나겠는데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비누는 아니고 피부관리 전문 비누이기 때문에 특별히 피부에 신경을 써야 하는 분들, 트러블이 있거나 아토피, 연약 피부를 가지신 분들 또는 특별히 미용에 신경을 써야 하는 분들께 권해드릴 제품입니다.
효과가 있긴 있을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세정력이 탁월하다고 하는데요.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피지, 각질이 모두 제거되고 모공이 좁아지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두꺼운 메이크업도 한 번에 깨끗이 지워지는 일명 메이크업 지우개라고 하네요.
와, 메이크업 지우개라. 그리고 또 뭔가가 있나요?
네, 또 있습니다. 탄산수와 함초 발효액의 미네랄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원적외선이 미세혈관을 자극해주는 마사지 효과까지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보습 효과까지 있으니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군요. 지금 얘기한 대로 만든 비누라면 명품 정말 맞는 것 같네요. 그럼 사용 방법도 좀 다르겠네요.
아, 그럼요. 거품을 내서 바른 후 3분에서 5분을 그대로 두고 영양성분이 피부에 침투하도록 해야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디마인 연구소의 임상실험 사진을 보면 사용 전후의 모습이 너무 확연히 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단 저희가 직접 검증한 사진이 아니므로 여기서 소개하기는 어렵고 디마인 홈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구상에 존재하는 온갖 유익한 물질을 다 넣어서 피부를 보호한다는 컨셉이 참 대단하네요. 저도 꼭 한번 사용해보고 피부 미인이 되는지 다시 한번 검증해보겠습니다.
네, 백건TV는 이렇게 세계 시장에 도전하는 한국 중소기업의 모험을 적극 응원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알리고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건TV 오창섭, 고맙습니다.
정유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